왜 우리 아버지를 죽이셨어요?
욕심 때문이다. 1등이 되고 싶었어. 나는 한 가족을 파괴했고 윤서를 고아로 만들었어.
일어나세요, 아버지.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이 되어주세요. 82세 유신그룹 회장 윤도경. 그날 저녁 식탁 위로 된장찌개 김이 오르는 순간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이 집 식탁 생각보다 초라하네요. 우리 집은 더 컸는데요. 고아원 출신이라던 며느리의 우리 집이라는 말. 그 미소는 실수가 아니라 확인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날 밤 도경은 30년간 숨겨둔 금고를 열었습니다. 하성전자 인수합병 기밀문서, 조작된 재무제표, 뇌물장부, 그리고 한 장의 사진. 8살 아버지 손을 잡고 웃는 소녀. 하윤서. 도경은 며느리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눈매, 입술, 표정 모두 똑같았습니다. 다음 날 금고 앞에 선 며느리. 아버님, 아직도 그 서류 버리지 못하셨네요? 도경이 떨며 물었습니다. 수연아, 너 도대체 누구니? 정체가 뭐야? 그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제 이름은 하윤서입니다. 아버님이 무너뜨린 회사, 하성전자 사장 하성철의 딸이요. 그리고 마지막 칼날이 떨어졌습니다. 아버님이 조작한 재무제표 때문에 제 아버지는 한강에서 죽었습니다. 도경은 그 자리에서 무너졌습니다. 30년 전 죄가 오늘 가족 앞에서 드러난 겁니다. 이제 선택은 둘뿐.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할 것인가? 아니면 모든 죄를 고백하고 모든 것을 잃을 것인가? 그리고 며느리, 30년 동안 준비한 복수를 끝까지 실행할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선택을 할까요? 이 집안의 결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를 클릭하세요.